안녕하세요. 입니다. 스포츠 팬들을 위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해요. 최신 경기 소식과 하이라이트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4 WBSC 프리미어 12 대회에서 한국과 대만의 첫 맞대결은 매우 중요한 경기가 될 것입니다. 양팀 모두 첫 경기의 승리가 이후 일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류중일 감독은 대만전을 첫 번째로 승리해야만 다른 경기들도 계획대로 풀릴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대만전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이번 대회에서 대만, 쿠바, 일본, 도미니카공화국, 호주와 같은 강팀들과 한 조에 배정되었습니다. 이들 모두가 만만치 않은 상대이기 때문에 첫 경기인 대만전의 승리는 물론이고 이후 다른 상대들까지 이겨야 슈퍼라운드 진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대만 역시 한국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으며 한국 대표팀과의 첫 경기를 앞두고 그들의 동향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대만 현지 기자들이 한국과 쿠바의 평가전을 취재하기 위해 고척 스카이돔을 방문하는 등 대만 역시 한국과의 첫 맞대결을 철저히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단기전인 만큼 첫 경기를 어떻게 치르느냐가 큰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첫 경기에서 승리하며 슈퍼라운드 진출을 향한 중요한 발판을 마련하려 할 것입니다. 대만 현지 매체인 야후 대만은 8일 한국 대표팀의 전력을 분석하며 주목할 만한 내용을 다뤘습니다. 매체는 한국 대표팀이 발표한 최종 명단을 바탕으로 전력 분석을 펼쳤는데 특히 선발 투수와 불펜의 깊이에 대한 언급이 눈에 띄었습니다. 야후 대만은 선발 투수가 4명뿐인 한국 대표팀은 5개 팀의 마무리 투수를 선발로 기용한 점이 특징이다. 류중일 감독은 불펜의 저력을 강조했다고 설명하며 한국 팀의 투수진이 강력하다는 점을 부각시켰습니다. 또한 야후 대만은 한국 대표팀의 타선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로 김도영을 언급했습니다. 김도영, 기아 타이거즈는 올해 38홈런, 40도루를 기록하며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최연소로 30홈런과 30도루를 달성한 선수로서 그 잠재력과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WBSC에 따르면 한국 대표팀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선수는 3루수 김도영이라며 그의 뛰어난 공격력을 강조했습니다. 그 외에도 야후 대만은 한국 대표팀의 투수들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곽빈과 이영하, 김택연, 두산 베어스, 소형준, KT 위즈, 최원준, 기아 타이거즈 등은 모두 과거 U-18 야구 월드컵에 출전한 경험이 있는 선수들로 이들의 국제 경험이 이번 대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만 매체의 분석은 한국 대표팀의 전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며 특히 불펜 투수들의 깊이와 김도영의 타격 능력에 대해 큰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대만은 한국과의 첫 경기에서 이 강력한 팀을 상대로 어떤 전략을 펼칠지에 대한 고민을 깊게 하고 있을 것입니다. 대만 현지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김도영은 한국 대표팀의 공격을 이끄는 핵심 선수입니다. 올해 KBO 리그에서 김도영은 타율 0.347, 38홈런, 109타점, 40도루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KBO 리그 역사상 최고의 시즌 중 하나를 보냈습니다. 이 성적은 그가 MVP 후보로 거론될 만한 이유를 충분히 설명해주며 대표팀의 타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김도영은 대표팀이 대만 타이베이로 입국할 때도 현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대만에서도 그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높습니다. 김도영 외에도 한국 대표팀의 또 다른 자랑거리는 바로 불펜진입니다. KBO 리그에서 31세이브를 기록하며 세이브왕에 오른 정해영, 기아를 비롯해 유영찬, LG, 박영현, KT, 김택연, 두산, 조병현, SSG 등 리그를 대표하는 마무리 투수들이 이번 대회에 참가합니다. 이들은 각 팀의 마무리 투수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이번 대회에서도 탄탄한 불펜 야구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들 중 절반이 KBO 리그의 최고 불펜 투수들이라는 점에서 한국 대표팀의 투수진은 경쟁팀들에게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 대표팀은 오는 13일 대만과의 조별리그 첫 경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일정을 시작합니다. 이후 쿠바, 일본, 도미니카공화국, 호주와 차례대로 맞붙으며 조별리그를 치르게 됩니다. 이번 대회는 2015년 초대 우승 이후 다시 한번 우승을 노리는 중요한 대회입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젊은 선수들이 주축이 된 세대교체의 한가운데에 있는 대표팀이기에 성적과 함께 미래를 위한 기반을 다지는 대회가 될 것입니다. 세대교체와 성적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김도영을 비롯한 여러 핵심 선수들의 활약과 강력한 불펜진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